자, 여러분, 라리아 정상에 왔습니다. 라리아 정상에서 바로 베르말베르이스트 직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냥 직작을 하냐? 아닙니다. 우린 또 그냥 직작이 아니죠. 얘네들 깨워요. 깨워서 얘네들 싸우면서 싸우면서 릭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싸우면서 릭작을 갑니다. 이게 바로 라리아 정상에서 릭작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베르, 베르, 싸우면서 릭작을, 베르, 베르 nice, 베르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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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마이 마이 나이로 나이로 베르 마이 한 마리 더 남았습니다. 마이 베르 리스트 제발 제발 300증댐 이상, 제발 300증댐 이상 가야 됩니다. 300증댐 이상 제발. Let's go 3 2 1 just go. 304 nice, 304 nice, 304 nice. 역시 라바리안 잡으면서 라리아 정상에서 304이었습니다. 여러분들 nice.